매일 기도 이월 오일 제목 빵과 포도주. 주님, 성찬의 빵은 주님의 몸이며 포도주는 주님의 피입니다. 인간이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되어 생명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며 피입니다. 주님, 우리는 지금 앞에 놓인 빵과 포도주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으나 그리고 손에 잡히지는 않으나 신비한 방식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주님, 겉으로는 사소한 사물에 불과하지만 이 빵과 포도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먹을거리입니다. 이것들이 어떤 경로로 존재하게 되었으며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지를 돌아보면 그 아득함에 우리는 할 말을 찾지 못하겠습니다. 생명의 필수적 진료라 할 빵과 포도주를 우리가 언제까지 먹고 마실 수 있겠습니까? 더 이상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한 순, 못할 순간이 득달같이 달린, 닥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기 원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즉 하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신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종교개혁 시대 때의 성찬 논쟁이 아주 심각했습니다. 크게 보면 로마 가톨릭 교회는 화체설을 얘기합니다. 실제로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 몸과 피로 변한다. 사제가 축사한 다음에는 그렇게 변한다 얘기를 해요. 마틴 루터는 임재설을 얘기했고요. 츠빙글리인가 누군가는 상징설을 얘기했나? 칼빈은 기념설을 얘기했나? 지금 제가 이걸 정확하게 그 신학자들과 매칭해서 말씀드리지는 못해요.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화체설, 임재설, 뭐 기념설, 상징설 등등으로 나뉩니다. 화체설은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은 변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말이 안 되는 주장을 왜 그렇게 할까요? 여기서 이 문제를 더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화체설이 아주 엉뚱한 건 아니라는 거, 그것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떤 물질이 있다고 하는 게 그렇게 간단하게 해명되는 게 아니거든요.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 복잡성을 생각한다면 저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래도 그거는 좀 터무니없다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저도 화체설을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예, 꼭 그렇다고 생각하고 지나가고요. 우리가 상징설을 따르든지 기념설을 따르든지 임재설을 따르든지 성찬 때 놓이는 빵은 주님의 몸입니다. 우리 신앙에서 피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몸과 피를 받는 거죠. 그와 일치되는 거죠. 이 대목을 잠시 더 보실까요? 빵과 포도주요. 저도 매달 한 번씩 선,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그럴 때마다 그 빵과 포도주라는 사물이 얼마나 신비로운지를 더 절감합니다. 뭐 성찬식 때뿐만이겠어요? 일용할 양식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 빵과 포도주는 하나는 고체로 된 거고 하나는 액체로 된 거잖아요. 그, 그게 이제 모든 먹을거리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먹을거리. 그러니까 이 빵과 포도주만 있으면 왜 하필은 포도주일까요? 이게 그 당시 예수 살아계실 때 유대인들의 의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 어떤 민중 신학자와 목사들은 이거 빵과 포도주 하지 말고 떡, 떡과 막걸리로 하자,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크게 잘못은 아니지만 빵과 포도주 그냥 전통으로 그대로 살리는 게 제가 보기에는 나은 것 같습니다. 모든 걸 우리 식대로 맞게 예배나 찬송가는 모든 거를 무조건 바꾸는 게 능사는 아니거든요. 그걸 보통 토착화라고 합니다. 토착화, 우리에게 맞도록 바꾸는 건 말이죠. 먹을거리인 거죠. 어떤 경로로 존재하게 되는지를 생각하면 이제 아득한 거예요. 빵 하나가 아득한 겁니다. 그, 그 여러분들이 뭐 그걸 다 상상할 수 있으니까 왜 아득한지, 왜 아득하다고 얘기하는지 이해를 하시겠죠. 그 작년에 밀밭에서 자란 밀, 그리고 밀이 싹이 터갖고 뭐 어떻게 되고, 그 탄소 도자, 동화 작용을 하게 되고, 그런 여러 과정을 거쳤잖아요. 그래서 이 발효가 돼서 빵, 빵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긴 과정은 정말 마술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빵 한 조각 혹은 밥 한 그릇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아주 우주론적인 사건인 거예요. 이렇게 지구에서 그런 거를 생산해낸다는 것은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인 거죠. 우주로 넘어가서 어디서 다른 데 가보세요. 그런 밀과 벼가 자라는지. 하도 넓으니까 어딘가는 그런 행성이 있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긴 있지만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아주 멀, 아주 멀면, 멀면 우리가 가, 갈 수도 없으니까 그건 없으나 있으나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지구에서 벌어지는 이런 그 먹을거리의 조건은 이건 기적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더 이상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는 순간이 오잖아요. 지금 마실 수 있어요. 이 순간에는. 그러니까 멋진 거죠. 복된 거죠. 성찬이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적 죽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물질로서의 신비로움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우주론적 무게가 담겨있는 빵과 포도주니까 그를 독점하면 안 되겠죠. 그것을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죠. 네, 그런 쪽으로 성찬의 신비가 신앙 안에서 더 풍성해지면서 이 사회를 변혁시키는 영적인 동력, 에너지로 전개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찬 공동체니까요.